강아지 올리고 뼈다귀 올리고. 자, 이렇게 캐릭터 슬라임 완성! 안녕하세요, 톡톡짱이들. 오늘은 강아지와 뼈다귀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랜만에 돌아온 캐릭터 슬라임 시간! 자, 우선 좀 비교적 쉬운 뼈다귀 슬라임부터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상아색 느낌의 뼈다귀를 만들 거라서 노란색 색소를 넣어줍니다. 톡톡짱이들 제 영상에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영상에 댓글을 다 달지 못해도 다 읽고 있어요. 다 읽고 하트를 보내드리고 있답니다. 칼을 이용해서 양쪽을 똑, 똑 잘라줍니다. 뼈다귀처럼 반을 갈라주세요. 톡톡짱이들이 저보고 항상 그림도 잘 그린다고 해주시고 캐릭터 슬라임도 잘 만든다고 칭찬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제가 톡톡짱이들 엄청 애정하는 거 알고 있죠? 자, 이렇게 뼈다귀 완성! 자, 이번에는 강아지를 만들어줄 건데요. 하얀색 강아지를 만들어줄 거예요. 뭐, 물론 음, 색소를 넣는 게 귀찮아서 그런 건 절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자, 강아지 머리를 만들어줄 건데 너무 크면 안 이쁠 수 있어요. 좀 귀염귀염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작게 만들어주겠어요. 몸통과 얼굴의 크기가 비슷하게 조금 대두의 느낌을 살려서 해줄게요. 캐릭터들은 얼굴이 큰 대두가 더 귀엽더라고요. 그쵸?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짜잔! 연결! 그 다음에 다리를 뒤로 뻗고 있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약간 이렇게 옆으로 붙여줍니다. 자, 반대쪽 다리도. 어, 뒷모습! 완전 귀엽죠? 뚱뚱한 엉덩이, 짧은 다리. 자, 이렇게 해주고 귀를 만들어줄 거예요. 다음은 짧고 작게 붙여줍니다. <laughs> 너무 작은가? <laughs> 그래도 컨셉이 귀 작은 강아지. <laughs> 어때요, 여러분? 나름 귀엽지 않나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혀를 내밀고 있는 강아지를 만들어줄 건데 흰색으로 우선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빨간색 물감을 칠해줄 거예요. 왜 미리 색소를 넣지 않냐면요, 얘는 천사점토기 때문에 빨간색을 넣어도 약간 분홍빛이 돌아요. 색깔을 섞어주면. 그래서 완벽한 빨간색을 내기 위해서 칠을 해줄 겁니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혓바닥. 귀여운 혓바닥. 그 다음에 코! 꼬리는 돌돌 말려있는 느낌으로 약간 응가 같은 느낌이 드는 거는 기분 탓이겠죠? 어때요? 귀엽죠? 어, 귀여워. 자, 여기다 이제 색칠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눈, 코, 입도 그려주고요. 자, 꼼꼼하게 코를. 자, 그 다음에 눈을 조그맣게. 너무 조그만가? <laughs> 자, 다음으로는 혓바닥. 너무 큰가? 너무 큰가? 여러분 어때요? 혓바닥이 너무 큰가요? 우선 칠해주보도록 하... 어우! 다시 붙여줘. 몸통. 좀 징그럽. 우선은 볼터치를 좀 넣어주고. 귀염귀염. 아, 물이 너무 많았다. 어. 잠깐만요. 이런 피눈물을 흘리는 강아지를 기대한 게 아닌데. 잠시만요, 여러분. 살려야 해. 살려야 해, 콜라짱. 이렇게 무너질 수 없어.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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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여러분, 또 이게 콜라짱 티비 채널은 이렇게 실패도 하고 뭐 그런 건 아니겠습니까? 너무 성공만 하는 완벽한 모습은 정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심폐소생술을 한번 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매우 중요한 순간이거든요. 콜라짱의 강아지는 피눈물이 될 것이냐, 살아서 돌아올 것이냐. 오르르. 지금부터 강아지 얼굴을 다시 만들 건데요. 지금부터 만들 강아지는 빠르게 배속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스킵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 여보, 여러분, 이번에는 좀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귀도 색칠을 좀 해줄게요. 너무 흰색 강아지로 만들었더니 좀 허전. 루피 닮은 것 같기도? 뽀로로에? 어떠십니까, 여러분? 아, 떨린다. 이제 볼터치 시간인데요. 음, 물기를, 물기가 너무 많아서 아까는 피눈물처럼 된 거예요. 이번에는 물기를 최대한 없애서 분홍 색깔을 제대로 만들어서 한번 볼터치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뚠뚠 뚜두둔. 올. 올. 아, 약간 그라데이션을 주고 싶은데 소심해졌어요. 아까 실패 이후로. 귀 붙이기. 아까보다 귀도 되게 커졌는데? 합체! 오, 잘가. 잘가. 자, 이제 이걸 슬라임도 한번 섞어줄 거예요. 재정비 시간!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어! 음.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클리어슬라임을 깔아주고요. 동풍이 초록볼을 잔디를 대신해서 슥슥슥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체리코콩님이랑 콜라보 할 때 주셨던 요 제가 아끼는 이 파츠 중에서 이 연두색을 한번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체리코콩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게 생각하며. 오, 예쁘다 예쁘다. 조금 더 잔디가 <laughs> 잔, 잔디 같은가요, 여러분? 음, 여러분, 잔디 잔디밭에 음, 꽃도 좀 펴야죠? 자, 꽃.
잔디밭, 잔디보다 꽃이 더 많아졌어. 강아지 올리고 뼈다귀 올리고. 자, 이렇게 캐릭터 슬라임 완성! 자, 이제 섞어줄 건데요. 떨립니다. 뚠뚠 뚜두둔 뚠뚠 뚜두둔. 자, 한번 섞어볼게요. 그냥 클리어 슬라임이랑 잔디와 꽃들도 한번 먼저 미리 섞어주고요. 뼈다귀가 딸려가고 있습니다. 어, 어, 음, 잘가. 근데 제가 여러분 클리어 슬라임을 엄청나게 많이 샀는데 그 클리어 슬라임은 천사점토랑 섞이면은 너무너무 댕댕해져요. 그래서 저는 수제 클리어 슬라임으로 주로 천점이랑 섞는 걸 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그 새로 산 천사점토랑 섞이면 댕댕해지는 그 클리어 슬라임으로 지금 섞고 있는데 역시나 점점 음, 너무 댕댕해지고 있고 오늘 두 번째 실패 가나요? 어, 어, 어. 오늘 왠지 촬영 일찍 끝나서 이상하다 했는데 음, 너무 댕댕 너무 댕댕. 여러분 혹시 집에서 만들어 보실 때는 클리어 슬라임에 천사점토 섞어도 이렇게 댕댕해지진 않을 거예요. 근데 한 데서 어떻게 만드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만든 클리어 슬라임이랑 차이가 너무 심해요. 뭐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매력은 있긴 한데 천사점토랑 섞으면은 이렇게 댕댕해지더라고요. 파츠만 넣고 섞으면 완전 클리어해서 완전 이뻐요. 반짝반짝 빛나요. 근데 천점만 만나면 음, 음, 이렇게 찍히는 수제비가 된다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뿅!